안녕하세요. 산채이야기입니다. 오늘은 삼월 이십일 목요일입니다. 아, 오늘도 십 종 준비를 했고요. 오늘도 나름대로 다양하게 준비를 해봤습니다. 일 번부터 출발해 볼게요. 일 번의 동련입니다. 동련. 아, 삼반두와 동련. 아, 무늬는 끝에만 살짝 들어있습니다. 삼반이 좀 들어있어야 되는데 약해요. 끝에만 살짝 들었고요. 그래도 이렇게 딱 보면 그냥 삼반성 잎이죠. 아, 떡잎에도 끝에만 살짝 들어있습니다. 동련. 아, 내년에는 올해, 올해죠. 올해는 신화의 삼반무늬 잘 나올 겁니다. 아, 삼반두와 동련입니다. 종자하시기 바라고요. 아, 황산반에서 좋은 것들이 많이 나오죠. 명품 종자들이. 일 번에 동련입니다. 동련 한 촉이고요. 아, 뿌리는 네 가닥 있습니다. 아, 십에서 영 점 육, 십육만 원입니다. 이 번입니다. 이 번은 극황의 중투입니다. 색감 아주 좋고요. 색감 너무너무 좋습니다. 극황 중투. 한 촉이고요. 뿌리도 아주 좋습니다. 아, 자마자리도 있고요. 아, 자마는 안 나와도 이대로 심어만 놓으면 잘 올라오니까. 아, 극황중투. 이번에 극황중투 한쪽입니다. 아, 십오에서 영 점 팔, 십육만 원입니다. 삼 번입니다. 삼 번은 단엽인데요. 어, 제가 이 폭을 재본다고 살짝 벌리는 것이 배골이 깊다 보니까 이렇게 갈라져 버렸습니다. 하지만 배양하는데 지장 없고요. 아, 이렇게 한쪽에 신화가 한 대 달려 있고요. 신화가 한 대 달려 있고 나사지는 잘 들어 있습니다. 그리고 자마 또 달려 있습니다. 뿌리는 네 가닥 있고요. 어, 그리고 벌브가 한 세 개 정도 있습니다. 아, 단엽입니다. 아, 종자는 아주 좋아요. 조금 키가 적어서 그렇죠. 다 성장한 건 아닙니다. 속잎장이 아, 떡잎보다 더 커야 다 큰 거고요.
아, 삼 번에 단엽입니다. 단엽 한쪽에 신화가 잘 달려 있고요. 신화가 이렇게 잘 달려 있습니다. 그리고 또 자마 달려 있고요. 삼 번에 단엽입니다. 단엽 한쪽에 신화 한 대고 오에서 영 점 칠, 십오만 원입니다. 사 번입니다. 사 번은 정말 멋진 복륜, 남산관 닮은 복륜입니다. 아, 사실은 남산관보다 더 멋져요. 처음에는 제가 남산관인 줄 알았는데, 아, 한 촉짜리들이 대부분 남산관들이 이렇게 나오면은 이런 식으로 이렇게 복륜으로 호복으로 이렇게 나오는데, 색감 좋고 변 좋고, 남산관은 키가 좀 많이 크거든요. 근데 이거는 키도 짧아갖고 아주 좋습니다. 남산관보다 더 멋져요. 남산관은 꽃이 좋아서 지금 가격이 탄탄한데요. 이거는 변도 좋고 무늬 좋고, 아, 극황의 아, 호복륜입니다. 극황의 호복륜에다가 삼반복륜까지 이렇게 삼회품이에요. 복륜이라도 호복에, 아, 황산반에 삼반복륜에 황복륜에 삼반복륜에 호복에 삼회품입니다. 그리고 하나 둘 촉수가 아, 네 촉이네요. 저는 다섯 촉인 줄 알았더니 신화 포함 네 촉입니다. 정말 멋진 종자예요. 아, 남산관 닮은 넘산관입니다. 정말 멋지네요. 아, 종자는 너무너무 좋은 종자고요. 색감 너무너무 좋습니다. 색감 진짜 변도 좋고 완전 후육질에 변도 좋고요. 아, 입엽성에 아, 편의점 황복륜, 아, 네 촉의 꽃, 아, 네 촉이고요. 십오에서 영 점 팔, 십오만 원입니다. 아, 오 번입니다. 오 번은 아, 삼 반 자복색입니다. 봉신까지 정말 멋지게 잘 들어있어요. 아, 꽃 상태는 지금 이렇게 나름대로 개성이 있습니다. 멋져요. 끝이 조금 갈라지긴 했지만 아, 멋진 삼 반 자복색입니다. 무늬는 정말 좋네요. 아, 꼭 새가 날아가는 것처럼 이렇게 생겼고요. 삼 반 자복색. 아, 입에도 삼 반 무늬는 잘 들어있습니다. 입에도 삼 반 무늬가 이렇게 잘 들어있더라고요. 끝에가 이렇게.
신화 올라올 때 화려하게 올라오는 개체 같습니다. 아, 오 번에 삼 반 자복색입니다. 복색하고요. 아, 네 촉에 꽃 두 대, 이십에서 영 점 팔, 육만 원입니다. 이건 나름대로 개성이 있어서, 어, 키워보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종자는, 어, 특색이 아주 좋습니다. 육 번입니다. 육 번은 신라고요. 단엽복륜 신라입니다. 한 촉이고요. 아, 뿌리는 두 가닥 있습니다. 단엽복륜 신라. 아, 신라 안 갖고 계신 분들 종자목 하시기 바라고요. 아, 육 번에 단엽복륜 신라 한 촉입니다. 뿌리는 두 가닥 있고요. 아, 육에서 영 점 오, 십삼만 원입니다. 칠 번입니다. 칠 번은 정말 화려한 호피반이고요. 아, 변도 짤막하니 아주 좋습니다. 색감도 좋고 무늬, 어, 뒷대까지 모쪽까지 화려하게 잘 들어 있습니다. 여기 아, 모쪽에는 지금 한 잎장이 조금 잘렸고요. 아, 종자는 너무너무 좋아요. 무늬 소멸도 전혀 안되고 정말 멋집니다. 호피반입니다. 이 정도 호피반이면은 난실이 훤할 정도로 정말 화려합니다. 칠 번의 호피반 세 쪽이고요. 십오에서 영 점 칠, 십오만 원입니다. 정말 화려합니다. 팔 번입니다. 팔 번은 서반 중투고요. 아, 중투무늬 이렇게 잘 들어있습니다. 서반의 중투 색감 아주 좋습니다. 서반 무늬도 극황으로 아주 좋고요. 아, 이거 조그만 건 모쪽인데도 아, 삼반 중투로 무늬 잘 들어있네요. 이렇게 팔 번에 서반 중투입니다. 서반 중투 두 촉. 아, 모촉은 이렇게 세엽이에요. 지금도 세엽이지만 이렇게 세엽에서 그나마 이렇게 발전을 했습니다. 이 폭이 조금 발전했고요. 아, 이런 세엽에서 이렇게 발전했습니다. 아, 서반 중투 두 촉입니다. 종자는 아주 좋아요. 잎이 조금 세엽이라 그렇죠. 아, 종자 하시고, 어, 엽성만 조금, 아, 발전하면은 굉장히 좋은 종자입니다. 팔 번에 서반중투 두 촉이고요. 십삼에서 영 점 사오, 오만 원입니다. 구 번입니다. 구 번도 정말 특색 있는 종자예요. 아, 서반에서 변도 아주 좋습니다. 서반 무늬도 좋지만 변이 아주 좋아요. 이게 서반 삼 반입니다. 잎이 서반 삼 반. 그냥 서 삼 반이 아니고요. 서반 삼 반. 아, 삼 반으로 올라와서 서반으로 남는 개체 같습니다. 근데 꽃이 너무너무 좋습니다. 삼 반 호화로 너무 멋지게 피었고요. 아, 그리고 꽃이 너무 후육질이다 보니까 꽃에 아, 나사지가 들어있습니다. 빠글빠글하니요. 정말 멋진 종자예요. 꽃이 정말 좋습니다. 아, 앙증맞게 너무 예쁘고요. 완전 후육질이에요. 이렇게 나사지가 들어있죠. 삼 반 호화.
화형도 정말 좋습니다. 앙증맞게 생겼어요. 아, 이런 개체는 종자막 하셔도 아주 좋을 것 같아요. 이제 삼 반 호화는 확인이 됐으니까 화형이 정말 좋습니다. 앞에서 보면은 두화 같아요. 두화 같이 너무 예쁜 종자. 아, 단정하니 꽃도 좋습니다. 아, 팔 번에 구 번에 삼 반 호화 다섯 쪽에 꽃 안 되고요. 정말 예쁜 꽃입니다. 십육에서 영 점 팔, 육만 원입니다. 아, 십 번입니다. 십 번은 복륜화입니다. 극황의 복륜화. 색감 아주 좋죠. 나름 저렴하게 올렸으니까 종자하시기 바랍니다. 꽃은 확인했으니까 예쁘게 한번 피워보시기 바라요. 아, 촉수 들려서 꽃도 예쁘게 두세 방 피워놓으면 정말 멋질 것 같습니다. 지금 현재도 너무 예쁜 복륜화고요. 극황 복륜화입니다. 아, 십 번에 복륜화 세 촉에 꽃 안 되고요. 아, 육만 원입니다. 이렇게 해서 일 번부터 십 번까지 가격과 사이즈 말씀드렸고요. 바로 뿌리 보여드릴게요. 자, 일 번부터 뿌리 보여드릴게요. 일 번에 동련입니다. 동련인데 삼 번 무늬는 없습니다. 지금 현재 끝에만 살짝 남아있고요. 황산반이 들어야 되는데 삼 번 무늬는 거의 없습니다. 이렇게 끝에만 살짝 남아있고요. 어, 떡잎도 끝에만 살짝 남아있는 듯 합니다. 그리고, 어, 뒷대는 신화 올라다 멈춘 듯 하고요. 여기 또 자마 달려 있습니다. 어, 올라오다 멈춰버렸네요. 그리고 이렇게 동련, 어, 밑다른 거 분주한 동련입니다. 전진촉이고요. 어, 삼 반은 또 나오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동련입니다. 동련 뿌리는 이렇게 네 가닥 있습니다. 앞에 뒤에 두 개, 뒤에 뒤에 두 개. 아, 신화의 뿌리 두 대 잘 달려 있고요. 총 뿌리 네 가닥입니다. 작은 좋습니다. 좋은 편이고요. 변도 좋고요. 동련 종자하시기 바랍니다. 아, 뿌리 아주 건강합니다. 일 번의 동련입니다. 동련 한 촉이고요. 아, 이 폭이 영 점 육, 십육만 원입니다. 이 번입니다. 이 번은 정말 멋진 종자, 색감 아주 좋은 극황 중투입니다. 색감이 너무너무 아름다워요. 극황 중투. 색감 너무 좋습니다.
아, 자마 눈짜리 여기도 있고요. 여기, 여기 뿌리 옆에 있습니다. 뿌리 옆에 자마 눈짜리 양쪽으로 두 군데 있네요. 뿌리는 아주 좋네요. 뿌리 다섯 가닥 있습니다. 극황중투, 너무 아름다운 극황중투입니다. 변도 좋고 무늬 아주 좋습니다. 극황중투. 아, 요즘은 중투값이 대세입니다. 중투가, 중투 복륜이 가격이 하늘 높은 줄 모르고 오르고 있어요. 아, 이 번에 중투입니다. 극황중투 한 촉이고요. 아, 이 폭 영 점 팔, 십육만 원입니다. 삼 번입니다. 삼 번은 단엽입니다. 단엽인데 제가 이 폭을 살짝 보려고 살짝 눌렀, 눌렀는데 이렇게 갈라져 버렸네요. 배골이 깊다 보니까 나사시도 잘 들어있고요. 단엽입니다. 단엽. 아, 한쪽에 신화 한 대고요. 자마 또 달려 있습니다. 벌브도 굉장히 많이 있네요. 그리고 뿌리가 네 가닥 있습니다. 아, 신화의 뿌리가 두 가닥 아주 잘 내려서 배양하는데 지장 없고요. 아, 벌브도 있어서 배양하기 딱 좋게 생겼습니다. 아, 삼 번에 아, 단엽 한쪽에 신화 한 대고요. 자마도 달려 있습니다. 이 폭이 영 점 칠, 십오만 원입니다. 아, 사 번입니다. 사 번은 아, 복륜인데요. 정말 멋진 황복륜입니다. 호복에 어, 삼 반 황복륜, 정말 멋진 종자고요. 아, 저는 처음에 남성관인 줄 알았어요. 너무 입엽성으로 너무 멋지길래 남성관인 줄 알았는데 종자는 너무너무 좋습니다. 어, 황복륜에 호복으로 들어, 들어도 있고요. 삼반 무늬도 들어있고 이렇게 멋집니다. 입엽성이고요. 편이 너무너무 좋아요. 어, 정말 어, 남성관 닮은 종자입니다. 종자 정말 좋습니다. 아, 끝에 이렇게 상처가 살짝 뭐가 묻은 건지 상처가 있는 건지, 아, 상처네요. 입엽성 복륜입니다. 변도 좋고 무늬 좋고 짤막한 변에 진짜 나무랄 데 없는 종자목입니다. 뿌리도 아주 최상이고요. 아, 너무 좋은 개체입니다. 아, 사 번에 복륜입니다. 황복륜이고 변의 황복륜, 아, 네 촉, 네 촉에 신화 한 대 있습니다. 신화도 조그맣게 달려 있고요. 이 폭이 영 점 팔, 십오만 원입니다. 아, 오 번입니다. 오 번은 복색화입니다. 삼 반 복색화, 자복색이죠. 아, 화형은 조금 이렇지만 나름대로 개성이 있는 자복색.
자복색 무늬 아주 잘 들어있습니다. 봉심도 꼭 새가 나르는 것처럼 이렇게 있네요. 복색입니다. 자복색 정말 멋진 종자. 아, 나름대로 매력이 있습니다. 개성이 있는 아, 삼반 자복색이고요. 그리고 무늬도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삼반 무늬도 잘 들어있고 입엽성입니다. 삼반 무늬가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입변성의 자복색. 아, 오 번의 삼반 자복색화입니다. 네 촉에 꽃 두 대고요. 아, 잎폭이 영 점 팔, 육만 원입니다. 나름 자복색이라 정말 멋져요. 아, 육 번의 신라입니다. 단엽복륜 신라 한쪽이고요. 단단한 면의 신라 나사지도 잘 들어있네요. 뿌리 두 가닥 있습니다. 뿌리가 이렇게 두 가닥. 아, 전진촉은 아니고요. 엄마촉입니다. 하지만 뿌리도 잘 내려있고 두 가닥 잘 있고, 아, 이거는 눈자리는 하얀 것이 눈자리인 것 같기도 합니다. 지금 이렇게 하얀 게 눈자리 같기도 하고 그래요. 아, 자마는 잘 달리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완전 뒷대가 아니니까. 뒷대라도 바이오레밀에 한두 시간 담궈놨다 심으면 잘 나옵니다. 아, 단엽복륜 신라입니다. 신라 안 갖고 계신 분들 종자목 하시고요. 아, 뿌리는 두 가닥 있으니까 아, 괜찮습니다. 아, 육 번에 단엽복륜 신라 한쪽입니다. 아, 잎폭 영 점 오, 십삼만 원입니다. 칠 번입니다. 칠 번은 호피반인데 너무 멋진 종자 호피반입니다. 짤막한 변의 호피반. 정말 화려하네요. 색감도 변하지 않고 정말 화려하게 잘 들어있는 호피반. 아, 뒤태까지 아주 잘 들어있어요. 호피반 무늬 짤막하니 아주 예쁩니다. 뒷대 한 입장이 살짝 끝에가 이렇게 됐네요. 하지만 종자 너무너무 좋습니다. 화려하고요. 아, 뿌리도 아주 좋고, 아, 세 촉에 뿌리도 이렇게 좋습니다. 좋고, 아, 신화도 통통하게 달려있네요. 아, 뿌리는 네 개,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 가닥 정도 되네요. 자마 잘 달려 있습니다. 짤막한 반에 호피반, 아주 예리, 예쁜 호피반입니다. 아, 세 촉이고요. 이 폭이 영 점 칠, 십오만 원입니다. 아, 팔 번입니다. 팔 번은 서반 중투입니다. 아, 중투무늬는 이렇게 잘 들어있습니다. 조금 입이 새엽성이라 그렇지. 아, 중투무늬는 잘 들어있어요.
이렇게요. 잎이 조금 발전을 못했습니다. 아, 뒷대도 이렇게 끝에 이렇게 남아 있고요. 이렇게 남아 있고, 이거는 전진촉입니다. 전진촉 서반중투로 무늬 아주 잘 들어 있습니다. 아, 뿌리는 여섯 가닥, 뿌리는 여섯 가닥, 아, 정상이고요. 아, 변만 발전하면은 아주 좋은 개체입니다. 아, 팔 번에 서반 중투 두 촉입니다. 이 폭이 영 점 사오, 오만 원입니다. 그리고 구 번입니다. 구 번은 서반이에요. 아, 무늬는 서반이고요. 아, 삼 반이, 삼 반 호화로 정말 멋지게 잘 들어있습니다. 개성 있어요. 이것도 삼 반 호화로. 그리고 꽃에 나사지가 들어있습니다. 단단해 가지고요. 생년가에 시들 것 같지 않습니다. 씨방도 곧 맺힐 것 같은데도 얼마나 단단한지 플라스틱 같습니다. 꽃이요. 서반에 어, 삼 반 호화가 피었습니다. 삼 반 호화. 이렇게 삼 반 호화가 잘 들어있죠. 삼 반 무늬도 아주 잘 들어있고요. 아주 예뻐요. 약간 소형종 두화성, 두화는 아니지만 두화성입니다. 정말 예쁩니다. 아, 삼 반 호화입니다. 꽃이 정말 매력 있습니다. 아, 삼 반 호화 다섯 촉의 꽃 한 대고요. 잎폭이 영 점 팔, 육만 원입니다. 아, 십 번입니다. 십 번은 복륜화인데요. 색감이 아주 좋습니다. 황복륜, 극강의 황복륜입니다. 정말 멋진 종자. 아, 복륜화. 아, 세 촉의 꽃 한 대고요. 아, 잎폭이, 잎 길이가 이십팔, 잎폭이 영 점 팔 정도 됩니다. 영 점 팔 정도 되고요. 꽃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거는 잎폭 볼 필요도 없고요. 아, 십 번에 아, 복륜화 세 촉에 꽃 한 대고요. 아, 육만 원입니다. 이렇게 해서 일 번부터 십 번까지 가격과 사이즈, 뿌리까지 다 보여드렸고요. 오늘도 나름대로 멋진 종자 준비를 해봤습니다. 오늘도 즐거운 시간 되시고요. 내일 아침 열 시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